안녕하세요. 방금 아스널에서 한판하고 온 양희찬입니다. 그때는 잠깐만. 10분 안에 105kill을 한 사람이 있네요? 잠깐, 저게 말이 돼요? 도대체 얼마나 죽이면은 105kill을 달성해? 핵. 얘 핵임? 아, 핵이야? 잠깐만. 이러면 좀 이거 레일건 로얄 같은데? 아, 이런. 그 사람 나갔나? 그 사람 나갔나? 그 사람 나갔으면 아무 팀이나 가도 괜찮거든? 그러면 나는 아무 팀이나 가야겠다. 레드팀 가고 싶은데요. 아, 저기요. 그럼 파란 팀 겁니다. 나 레일건 로얄 진짜 싫어하는데. 아, 왜, 왜? 방금 전에 진짜로 죽는 소리 났는데? 죽으면서 입에서 피 흘리는 소리가 났어요. 이거 한 대도, 그냥 조용히, 조용히 짓거리겠습니다. 근데 여기 누가 있었는데 또 위층에 있는 것 같네요. 얘 초보인 것 같은데. 뒤에 내가 있는 줄 몰랐나봐요. 뭔가 여기서 누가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 아닌 느낌이 드는데, 진짜로 느낌 아니. 저 사람은 빨간 팀이네요. 어떻게 점프지에서 죽였죠? 아, 서버 1등이구나. 서버 1등이라고. 핵 아닌데 저거. 핵 아니고 그냥 쌉 고인물이거든요? 지금도 날 죽였는데? 그냥 도구 쌉 고인물이네요. 아, 근데 왜 이렇게 엄마가 바빠는데 왜 이 짜장면 냄새가 나지? 엄마! 얘기해도 돼. 답답하면. 아니, 그냥 얘기해도 된다고, 동영상 찍을 때. 그냥 답답하면 그냥 말해도 돼. 아까 찍었던 동영상 그냥 삭제하고 새로 동영상 찍으려고.
끝났어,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너 얘기하고 있어?
지금 내가 얘기하고 있으니까 안 끝난 거지.
게임이랑 얘기하는 거 안 끝났어?
게임이랑 얘기를 왜 해?
영상 얘기하는 거 엄마 얘기해도 돼?
어, 돼.
끝났어?
그것도 재미야.
그거 끝났어?
동영상? 동영상이 아직 안 끝났는데 그냥 말해도 돼. 이것도 그냥 재밌으니까.
서버 1등이 지금 다 서버 1등으로만 몰려가지고
배고파, 배고파서
All right, the time's come.
조금 고파. 진짜 쌉. 죽을 때, 이번엔 죽을 때 말할게요. 전 스토리를 보고 오시면은, 근데 아직 스토리를 올릴지 말지 고민 중인데요. 여기,
Wow, you blew his brains out.
게임 1등을, 지금 서버 1등을 제가 죽였어요.
Nice.
와, 참 대단하죠? 와, 진짜 난 정말 대단하다. 이야, 난 정말 대단해. 대단하지 않다는 뜻이에요. 와, 서버 1등을 또 죽였어요. 서버 1등한테 죽인 적이 지금 나왔네요. 서버 1등? 서버 1등 맞구나. 이쪽 맞죠? 똑똑, 거기 누구 계셔요? 없네요. 저한테는 있는데 제 팀이 있네요. 오, 서버 1등! 서버 1등 내 거야! 잠깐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주먹 맞추면 죽는 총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닌데. 오, 서버 1등 내 거. 오, 서버 1등 내 거. 맛있어. 에이, 에이. 된장국 다 죽였군. <gasps> 서버, 그런데 아직도 7kill밖에 못했다는. 뭐 얘 왜 죽였어? 왜 죽고 있지? 어허. 어허. 와, 한 대도 못 맞췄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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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어디 갔어? 서버 1등. 방금 전에 아래 서버 1등 뭐였죠? 개말한 건 아니에요. 아, 네. 아니, 서버 1등 에반데. 에반게리온.
Good shot. You got his head.
아니, 뒤에 서버 1등 있으면 어떡해. 아, 이미 예상하긴 했나? 방금 총소리가 안 났는데?
뭐야 이거? 방금 뭐였죠? 이건 그냥 칼 들고 가는 게 낫겠. 아니 왜 이게 두 바퀴가 돼가지고, 응? 그리고 왜 체력 회복은 안 된 거야? 뭐야, 저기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버. 몰라요. 몇 등인지. 님한테 죽음은 제기 많지만, 못 맞추겠지? 난 이미 죽을 걸 암시하고 있었다. 오! 우리 팀 32kill 서버 1등을 가로채 우리 팀 1등. 아니, 옆에 뭐했냐? 와, 우리 팀 1등 이겨라. 우리 팀 1등 이겨라. 둘 다 칼이네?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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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씨 어딨어? 오! 우리 팀이 이겼다! 서버 1등을 제치고 우리 팀이 이겼어. 와, 레벨도 여기서 가장 높네. 109레벨이 259레벨을 이겼다. 와. 이젠 아무 팀이나 가도 상관이 없잖아. 물론 두 사람이 같이 모이지만 않는다면 말이야. 파란 팀 갈래요.
Show me what you're made of.
서버 1등은 아직 안 나갔는데 어디 있을까요? 혹시 파란 팀 대기를 하고 있을까요? 바이바이. 타요. 아, 잠깐만, 이거 내 건데요. 서버 1등 나갔. 아니, 아직 8분밖에 안 찍었는데? 아직 8분밖에 안 찍었는데?
Good shot. You got his head.
한 13분 정도? 아, 이 판 끝나면 영상 종료할게. 이번 동영상이 마지막, 오늘의 마지막 영상인데, 아니, 이 총은, 아니, 이 총은, 아니, 서버 1등?
와, 나 서버 2등이에요. 와, 나 서버 2등이에요. 아, 그대로구나? 아, 죄송합니다. 아니, 잠깐, 이거 에반게리온이요.
You blew his brains out. Nice.
아주 이분 애니메이션이죠. 서버 1등 내 거임. 아, 서버 다등아. 서버 다등아. 아니, 뒤에 사람이 있는데 왜 그걸 모르지? 죽었네? 총을 다 쏘자마자 나를 죽여버리. 전 서버 1등? 클락. 와, 이 총 연사는 빠른데, 진짜 도그 쓰레기인 총인데, 또 그걸 두 번이나 스킵해버리곤. 우와, 나 이 서버 처음으로. 아니, 참, 아, 샷건 치는 거 아닙니다. 오! 두 대를 맞든 세 대를 맞든 상관이 없구만, 그래. 그구만. 지금 10분 30초 찍었어. 근데 진짜 서버 1등 에바 아니? 서버 2등도 똑같아. 방금 전에 연속 3일, 연속 3kill 어떻게 했지, 나? 그냥 막 쏴버렸.
That's how you do it. That's how you do it.
이 판 끝나면 종료한다 그랬잖아. 아니, 이것은 샷건 아닌가? 지금 연속 2kill을 달성하고 사망했습니다. 어? 근데 우리 팀 1등이 이 판 곧 끝나겠다. 아, 이 판 곧 끝날 것 같다.
You let that happen.
끝났다. 근데 end card 넣어야 되니까, 한 30초 정도?
자, 지금은 이제 종료를 할 건데, end card를 일단 넣어야 되니까, 지금 딱 12분 15초네요. 아무튼 end card 쭉 찍어야 되니까, 예. 어디서 end card 찍을까? 일단 여기서 end card 찍겠습니다. 자, 12분 30초 정도를 봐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다른 Roblox 게임? 아마도 그럴 거예요. 몰라요, 근데. 예, 아무튼 다음에 만나죠. Bye!